저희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작성했던 모든 문서들을 혹은 사진들을 이제 뷰어를 통해서 이제 열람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려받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 있는 종합보고라는 탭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제일 먼저 보이는 리포트, 다운로드, 포토그리드 이렇게 세 가지의 탭이 보이실 텐데요. 제일 먼저 이제 이 리포트의 경우에는 이제 지금까지 작성했던 감리일지, 체크리스트, 사진대지 요 부분을 이제 공종별, 그다음에 기간별로 이렇게 조회를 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저희가 공종에 이제 뭐 어떤 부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전체로 놓고 시작 날짜를 삼월 일일로 놓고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전체 공종에 대한 감리 일지대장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밑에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작성했던 감리 일지도 이렇게 추가로 뒤에 첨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원하시는 대로 날짜를 필터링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간도 이렇게 등록을 하시기 귀찮으시다면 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더 간편하게 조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피디에프, 엑셀, 한글 혹은 바로 인쇄를 통해서 오프라인으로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리포트에 해당하는 감리일지랑 체크리스트, 사진대지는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조회가 되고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예로 체크리스트 그리고 사진대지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진대지에 모든 공종별 감리사진 대장이 나오게 되고요. 이에 해당하는 이렇게 감리사진이 자동으로 사진대지로 문서로 돼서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조회를 하지 않고 이제 문서를 원하는 부분을 내려받고 싶으시다 할 때 필요한 기능입니다. 이제 감리 중간 보고서가 있고 감리 완료 보고서, 개별 파일들, 사용승인조서, 동영상 파일, 그리고 이 부분을 모두 한 번에 내려받으실 수 있는 전체 다운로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해주셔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다운로드가 진행되는 과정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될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파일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일동이라는 폴더가 하나 만들어졌고, 중간 보고서, 공종별, 공사 추진 실적 서류 등, 그 다음에 단계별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사용 승인 조서, 검사 조서, 설계 변경 종합 서류 저희가 업로드했던 것도 이렇게 한 번에 정리가 돼서 나오게 되고요. 일동이라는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 시공 사진을 정리해 놓은 폴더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 폴더에서는 이제 전경사진, 그리고 시공사진, 그 다음에 사진 대지를 엑셀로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사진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이렇게 날짜별로 사진이 자동으로 정리돼서 해체공사인 공종과 공간인 외부 찍은 날짜까지 해서 이렇게 정리돼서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사진을 이렇게 내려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필요한 사시, 사진들을 어, 날짜별 말고 공간별이나 이렇게 따로 다른 필터를 통해서 구분을 하시고 싶고 매번 이렇게 사진을 내려받아서 보시는 불편함이 있을 걸로 저희가 그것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음 기능인 포토그리드라는 기능을 이용을 하시, 해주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로 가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기간을 똑같이 두고 이제 날짜별로 날짜별, 공종별, 공간별, 사용자별 이렇게 네 가지의 필터로 해당하는 날짜부터 어떤 사용자가 했는지까지를 사진을 조회가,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공종별로 한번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토공사부터 기초에 해당하는 사진들이 나오게 되고, 골조에 해당하는 사진들이 나오고, 타일공사에 대한 사진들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날짜별로 아까 구분을 했을 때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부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일까지 이렇게 날짜별로도 정돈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이제 사진 대지를 만들고 싶으시다 하실 경우에는 이제 사진첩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신 후에 그 다음에 전체 선택이라는 부분을, 전체가 있다면 전체 선택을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만드신다면 이제 선택을 완료했고 미리 보기를 통해서 선택했던 사진들을 이렇게 공사 사진첩부터 선택했던 사진이 이렇게 사진 대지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선택한 사진 대지도 원하실 때 내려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진 이외에 동영상도 동일한 기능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 이제 건축사님들이 편하실 때 사진, 동영상 관리하시는 부분에 도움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종합보고에 대한 강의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